나도 모르게 중얼거린다. 근데 나는 일단은 알고 있다. 뭐냐고! 김건희가 이제 구속 기소돼서 재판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근데 김건희가 집에 가고 싶은가 봐 보석 신청을 했는데 어제 보석 신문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김건희 측은 보석을 좀 해달라고 하면서
구치소 내에서 김건희가 혼자 중얼거리거나 취침 중에 알 수 없는 이야기를 중얼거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알았어, 근데?
그러니까요.
혼자 중얼거리는 거를 이거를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저도 이게 궁금하더라고.
더군다나 변호인이 어떻게 알지?
이거 누가 알아?
어떻게? 아니 이거 김건희가 야 나도 모르게 내가 중얼거려. 그럼 내가 아는 거잖아. 나도 모르게는 아니잖아. 어? 이게 뭐야?
어, 나도 이게 궁금했어.
아니 이게 뭐냐고. 이거 어떻게 아냐고 이거를. 어? 나도 모르게 중얼거려 라고 변호사한테 얘기했다는 거잖아. 야 나도 모르게 중얼거려.
네.
나 분석해야 된다. 나도 모르게 중얼거린다. 근데 나는 일단은 알고 있다. 뭐냐고. 안 맞잖아.